안녕하세요. 동피맘입니다. 어, 제가 좀 오랫동안 어, 동영상을 안 올렸죠? 그래서 머리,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laughs> 제가 이제, 어, 더 늦기 전에 한번 머리를 마지막으로 한번 길러보자 하는 마음으로 머리를 길렀는데, 어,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나름 어울리더라고요. 어울리잖아요. <laughs> 어, 아, 제가 뭐 사실, 어, 뭐, 어, 네가 뭐 여자가 뭐 이런 걸 어떻게 아냐. 제가 이제 그 전에 찍었던 영상들이 조금 뭐 페미니스트 그리고 뭐 어, 에이지, 에이즈, 에이즈, 에이지랜다. <laughs> 에이즈 뭐 이런 거에 관해서 뭐 찍었, 찍었을 때 뭐 많이 사람들이 동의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어떤 분은 좀 많이 어, 왜 그런 어, 그런 말이 있냐, 어, 네가 뭘 하냐 하는 분들이 또 있, 계셨어요. 근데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이 생각은 다 교육에서 오는 겁니다. 누군가가 말해줬기 때문에 그 생각을 갖게 되는 거고요. 또 누군가가 교육으로 그 머릿속에 넣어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생각 자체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다른 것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제가 어, 음, 엄마이기 때문에 또 이제 지역에서 그런 이제 맘카페 같은 곳에 저도 가입돼 있거든요. 여러 개의 맘카페에 가입돼 있는데 지역 맘카페도 있고 뭐 필요에 따른 어떤 뭐 이런저런 카페들을 많이 가입해 있어요. 요즘에 다들 그렇잖아요. 삼, 사십 대들. 그런데 어, 그 가입돼 있는 맘카페에 한 번은 그런 걸 올린 적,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요즘에 왜 조국 핫하지 않나요? 조국이 사실 어, 그 사람이 뭐 정치를 어떻게 했는지 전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그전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지금 요즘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일들, 특히나 대학 입시 비리라든가, 그리고 뭐 의전원에, 부산 의전원에, 아, 어, 그걸 합격하기 위해서 그 두 부부가 어, 엄마와 아빠가 저지른 일 때문에 사실은 아이들이 나쁜 사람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그 기사들을 보면서 저는, 아, 이 부모가 참, 음, 편법을 많이 썼구나. 또, 어, 보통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을 자신의 지위와 또 자신의 그런, 어, 그 학교에서의 있는 그런 경험으로 인해서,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구나라고 해서 그걸 편법을 사용해서 자기의 아이들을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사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뭐가 잘못됐어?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다 했어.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많아. 걔는 안 걸려서 그렇지. 어, 나는 사실 재수 없어서 걸린 거야. 근데 그게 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보통 사람인 저로서는 참 이해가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건 엄연히 편법, 편법이고 법적으로도 불법을 행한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음, 자기의 권한과 지위를 이용해서 난 이 정도 할 수 있으니까 한 거야. 너희들 못하지? 너네는 붕어 개구리 가재라서 못하는 거야. 나는 엄연히 여기에 용이고 여기에서 나는 이만큼 잘났기 때문에 당연히 할 수 있는 거를 너네가 못하기 때문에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은 그런 생각을 가졌다고 해도 저는 더 좀 어이가 없던 게 뭐냐면, 맘카페에서 어, 조국을 수호해야 된다고 촛불 집회에 요번, 이번에 그 왜 이백오십만이라고 뻥튀기한 그 촛불 집회에 나갔다고 올린 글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뭐 그래요, 검찰개혁을 해야 됩니다 라고 어떤 사람이 댓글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밑에다 댓글을 달았어요. 음, 검찰개혁을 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지난 정권, 박근혜 대통령 정권 때 엄중하게 수사했던 것처럼 나는 조국도 엄중하게 수사하고 이 정권도 엄중, 엄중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왜냐하면 지금 조국이 그 법무부 장관이 된 것도 사실 그분, 그분이 피의자, 거의 피의자인데 피의자 신분으로 지금 모든 식구가 전락해 있는데 그 사람이 법무부 장관으로서 검찰개혁을 한다는 것은 사실 어불성설이다. 그 검찰이 이 정권도 올바르게 수사를 해서 그런 모든 걸 밝혀내야 된다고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댓글을 달았죠. 어, 다음날 아침에 저한테 그 알림이 왔더라고요. 어, 내 알림 이런, 이런 게 있어요. 그걸 딱 열어봤더니 칠 일간 정지. 그리고, 음, 정치적인 그 이슈를 얘기했기 때문에 저한테 칠 일간 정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저는 참 어이가 없었던 게 그 카페에 그분이 그 카페 지기가 거기에 댓글을 달았어요. 어, 검찰개혁 돼야 됩니다. 그리고 댓글을 또 달았기 때문에 제가 그 밑에 댓글을 단 거거든요. 근데 이 정권은 참 이상한 게 본인의 편에 있으면 이 사람 생각도 그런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고 싶어 하지 않아요. 어, 활동이 칠 일간 정지되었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부터 카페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활동 정지 상태에서는 글쓰기와 수정 공유하기, 구독 등의 카페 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사유, 지나친 정치적 발언. 그러니까 본인이 검찰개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정권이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아니, 이 정권이 잘못됐다고 하는 게 아니라 검찰이 잘못됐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조국을 수호하겠다는 그 입장인 거예요. 그 조, 조국 촛불, 조국 수호의 촛불 집회를 나갔다고 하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어, 반대적인 이야기를 달았더니 그거는 지나친 정치적 발언이래요. 참 어이가 없죠. 지금 어, 이게 교육의 효과예요. 이게 그 사람들이 들은 것들에 대한 그, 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온 그 교육에 대한 효과예요. 그 사람들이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 이상, 어, 거기서 머물러 있고자 하는 이상 그 사람들은 그걸 깨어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교육은 사실 교육이라는 거는 주입식 교육이라고 하죠. 교육은 주입식만이 교육이에요. 창의적인 거는 교육으로 인해서 자기가 짜집기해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자기가 아는 것들에 있어서 그것을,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짜집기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교육 받은 사람들이 이거에서 벗어나서 다른 완전히 창의로운 곳으로 갈 수가 없어요. 어, 이거는 본인이 정말 깨어서 정말 본인의 그 부분들이 깨어져야 되는 부분인데, 음, 저는 이 맘카페의 이걸 보고서, 어, 더욱더 참 깨어지기 힘들구나. 그리고 이 맘카페의 문제점들이 지금 왜 그런 얘기 있죠. 지금 이제 맘카페 굉장히 큰 맘카페들에서 동원되는 부분들, 또 그 사람들이 그 안에서도 어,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 정치적인 이슈에 대해서 지금 정권에 만약에 반대되는 부분이 있다? 그럼 강퇴당하거나 이렇게 활동 정지를 먹거나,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에 댓글을 함부로 못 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어, 제가 엄마의 입장으로 또 이 나라를 또 사랑하는 입장으로서 이렇지만 그래도 옳은 댓글들 달고 그리고 더 싸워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